히브리서 11장 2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많은 사람들이 즐겨하는 도미노 게임의 즐거움은 오랜 시간 고생하며 쌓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완성한 도미노를 넘어뜨리는 짧은 순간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죄로 인하여 무너지고 나빠진다는 것을 알지만 그 죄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모든 죄에는 잠시 누리는 낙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인생들에게 이 잠시 누리는 쾌락은 그들이 삶을 사는 목표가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남들보다 더 많은 낙을 누리고 살았으면 한평생 잘 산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가보지도 못했던 더 좋은 곳에 가봤으면 잘 산 것이고, 남들 못 먹어본 것을 먹어봤으면 잘 산 것이고, 남들보다 더 많이 가져봤으면, 더 누려봤으면 잘 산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더 많은 죄악의 낙을 누린 사람들의 죽음 앞에서 종종 사람들은 이 사람은 한평생 원 없이 산 사람이기 때문에 잘 살다 죽었다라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변하지 않는 진실은 신앙 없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구원을 대수롭지 않게 마치 비현실적인 것처럼 웃어넘기지만 바로 구원이 없으면 그들이 누리는 이 모든 낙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필요한 강력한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하루가 잠시 누리는 죄악의 낙을 쌓는 삶이 아니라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은 구원을 경험한 은혜로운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잠시 누리는 죄악의 낙을 따르는 삶이 아닌 참되고 영원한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